안녕하세요. 부동산 랭킹TV입니다. 오늘은 마포래미안 푸르지오와 고덕그라시움의 실거래 데이터로 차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0년 3월부터 2023년 7월까지 국민평형 기준이며 1층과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 왼쪽 차트는 실제 실거래 기준으로 나타냈고, 오른쪽 차트는 마래푸 실거래를 0값인 기준으로 잡고 그라시움 시세 변화를 나타냈습니다. 보시다시피 마래푸가 그라시움보다 차트상 전반적으로 높은 수준이며 대략 5천만원에서 1억원 정도로 높은 시세를 나타냅니다. 알고 싶은 부동산 랭킹이 있으면 댓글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